조약돌 수학학원 중학교 1학년 2학기 32쪽 유형 31번 문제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L과 직선 M이 또 평행하고 우리는 이번엔 이렇게 두 번 꺾인 형태로 연결됐을 때 각 X 크기 구하라고 돼 있는데, 자, 유형 30번하고 똑같습니다. 두 번 꺾이든 세 번 꺾이든 한 번 꺾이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보조 요점 꺾인 점에서 보조선을 그어주는데 위아래와 평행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억각 쓰면 됩니다. 자, 여기가 35도래요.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Z 해서 여기도 35도. 자, 근데 여기 전체가 50도래. 50도. 그럼 50도에서 35도 뺀 거니까 여기는 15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또 Z. 얘네 둘도 평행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Z니까 여기가 15도면 여기가 15도. 자, 그리고 요렇게도 Z라서 지금 책에는 조건이 여기 30도로 나와 있어요. 그럼 요렇게 Z니까 여기도 30도. 여기가 지금 X니까 이 30도와 15도로 합친 X는 30 더하기 15 해서 45도가 답이 되겠죠.